약간 심심할 타이밍에 그걸 타보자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할 때가 진짜 재밌다. 왜 여기서 점프가 안 돼? 아마도 난 그런가 봐, 아닌가 봐, 그런가 봐. 엄마야, 나는 왜 자꾸만 슬퍼지지? 어린 송아지가 부뚜막에 앉아 있어요. 엄마, 엄마, 엉덩이가 뜨거워. 아니 이게 왜? 아! 아! 간장치킨아, 나에게 힘을 줘. 안 돼! 아, 여기서 왜 죽어? 아, 또 왜 죽어? 아, 여기서 그냥 버리네. 대시? 대시하지 마. 대시하지 마. 정신 차려, 웃쨩. 아, 거기서도 죽냐? 아니, 아, 여기서 대시 습관적으로 쓰네? 아니, 습관적으로 대시 눌렀어. 정신 안 차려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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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나 탈출 다 된 건 줄 알고, 아, 즐기고 있었는데. 아, 그래도 한 번 더 하면 할 수 있다. 미안해요, 몬스터 여러분. 제가 무명이에요. 오, 탈출 완료. 그래, 이렇게 해야지.
안녕하세요.
어? <laughs> 뭐냐? 아, 나 방금 뭔가 큰 실수를 저지른 것 같은데. 아!
점프로 안 되는 건가? 아! 너무 아깝다. 어. 도착! Good! <laughs> 어디 있냐?
나다 이
젠장, 끈질긴 녀석이군. 어디까지 따라올 셈이지? 뭐 됐어. 여기서 승부를 내주마.
軍の誇りにかけて貴様を倒す。
아니 이게 안 돼. 아, 여기도 해야 돼. 오!
軍の誇りにかけて貴様を倒す。
짤짤이. 록맨 때 연타로 했던 거 기억해?
난 죽음을 택하겠다.
됐다. 방금 무슨 일이 있었죠? 비연각. 점프 중에 대시 버튼? 공중 대시가 가능하다.